아, 자, 자. 출근 준비, 출근 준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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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언제 오시는 거야, 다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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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유, 넉과장.
아, 아, 오셨습니다, 팀장님. 아, 오셨습니다, 팀장님. 들어오셨습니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예, 예. 어, 잠깐 늦으셨나요? 뭐.
어, 아니, 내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콧노래를 부르시다가 조금 늦으셨나요?
팀장인데 오 분이면 너무 빨리 왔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laughs> 아, 제가 말실수를 조금 했네요.
실수가 좀 잦아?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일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목이 너무 마른데?
아, 목이 마르.
아, 목이 너무 마른데?
아, 목이 마르.
목말라 죽겠는데?
아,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유,
아, 완전히 기다려주세요.
눈치가 빠르다니까.
사사.
어, 눈치가 빨라. 음. 왜 이렇게 느린가?
아시죠? 이렇게 말아서 사사. <laughs> 팀장님 이거 보고 놀라지 마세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오트밀 죽인가 봐. 요즘 커피는 오트밀 죽처럼 이게, 이게 마시멜로우 가루가 올라간 것처럼 요즘 친구들은 커피를 이렇게 마시나 봐.
이거 인서, 인서트 진짜 한번 따봐야 돼.
아, 근데 모델이는
제가 연락을 한번 때려볼까요?
빨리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인 거야?
제가 완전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아, 몇 시야?
죄송합니다.
모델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
죄송합니다. 이거 뭐예요?
아니 근데 오트밀이야, 오트밀. 벌칙주로 한잔 하겠나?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벌칙주!
스컬.
벌칙주.
어머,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선배님들.
머리 박아.
<laughs>
스컬.
갑자기 잎사귀를 닦는다. <laughs>
아니 모델이 다음부터 늦지 않도록 해요.
네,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선배님들. 무릎으로 다닐게요.
어디 직장 생활하면서 지각을 할 수가 있지?
어, 텐션 좋으시네요.
어, <laughs> 찐텐션.
갑자기, 갑자기 텐션.
갑자기 찐으로 하네. <laughs> 아니, 선배님들?
네?
제가 요즘 고민이 있습니다. 너튜브를 한번 제가 개설하고 싶은데.
어, 주, 주제를 어떤?
헬스.
아, 헬창이니까.
응, 완전 헬창이니까 헬스에 미쳤잖아요. 술 먹고도 헬스하러 가는 것 같던데.
아, 맞아요. 저 좀 놀랐어요.
이 정도는 들 수 있지 않나?
아니면 제가 팀장님을 업고 스쿼트를 한번 해볼까요?
나를 업는다고?
네.
나 꽤나 무게가 나가는데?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가능하겠나?
한번 try 해보시죠.
아니면 우리를 양쪽에 알통에 매달려 볼까?
그, 나, 나 그 정도, 나 그 정도 찐은 아니에요, 솔직히 여러분들.
해봐. 해봐요. 한번 해보자.
그렇게 가, 대단하지 않습니다.
아니, 한번 해보자. 만약에 될 수도 있잖아. 이거 되면 이건 컨텐츠 각이야.
버텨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laughs>
그,
이라샤마세.
어?
어, 아, 아, 제, 뭐, 뭐였지?
아, 어!
뭐였지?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그 죄송한데 그 직책이 뭐셨죠?
나는 한라봉 부장이라고 하네.
아, 할, 아 라봉 부장님.
아, 라봉, 라봉 부장.
그럼 본부장님, 본, 본부장님, 갑자기요.
하나, 둘, 셋.
둘, 셋, 야호!
아.
야!
아래였군요. 네.
근데 왜 다들 아유 딱 거리고 있어?
봉부장님.
자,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야!
야.
왜 다들 뚝딱뚝딱 거리고 있지?
아!
그럼 유연하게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뚝딱이 잡고 좀 유연하게 한번 좀.
뚝딱거리지 말고 유연하게.
야, 누가 뚝딱거려, 감히.
맞아?
어, 어.
어, 춤. 본부장님, 어, 본부장, 어, 본부장님.
와, 와.
우리 이번에 마케팅 굉장히 중요해.
네.
우리 좀 스우파 그쪽으로 가자고.
갑자기요.
피넛, 뭐 도넛? 뭐, 뭐 있잖아.
도너츠 맛있겠다.
그 뭐라?
모라카노? <laughs> 아, 모라카노.
노라카노? 응. 노라카노도 부르고.
모더나? 뭐 이렇게?
응.
아, 모더나, 모더나 유, 유명하시잖아요.
효? 효초?
효초, 식초?
뭐 초초인가 뭐 효초인가 뭐 있잖아.
아, 저는 방송을 잘 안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그쪽으로 해가지고 이번에 우리가 마케팅을 좀 하자.
아, 그분들을 모셔서 마케팅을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별론가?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어, 어.
아!
자네, 자네!
네네네. 갑자기요. <laughs>
화이팅하고 뭐 다들 뭐 점심은
우리 봉부장님은.
본부장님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뭐 저쪽 가서 뭐, 뭐 비건 레스토랑?
본부장님 드시고 싶다면은 얼마든지.
네!
네.
어휴, 아, 사랑하니까.
비건 너무 사랑하죠.
다들 일 열심히 하고 마케팅.
네네네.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아!
어, 어, 앉아.
들어가십시오.
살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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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가세요! 안전하게 가세요. 그럼 이제 회의실로 가볼까? 그래도 이제 업무라는 걸 해야 되니까.
오케이.
네네네.
한번 가보자고.
네.
가보겠습니다.
그 너과장 이거는 차마 못 먹겠네.
다음엔 더 걸쭉하게 타드릴게요.
다음도 기대를 하지 않겠네.
스컬.
텐션.
어.
자,
과장님.
오늘도 어김없이 즐거운 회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회의를 계속해요.
회의를 그렇게 하는데 결과는 늘 안 나오는 게 웃기죠.
결단력이 없으세요. 결혼은 언제 하세요?
하게 생겼어요?
아니 자네들.
아, 예, 아, 오셨습니다.
아니 아까 분명히 같이 가자고 했는데 어떻게 둘이 쏙 빠져가지고 또 난 또 혼자 오게 만들었을까?
네네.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연행할게요. 이렇게 두 팔로 연행해.
나 연행 당하는 거 좋아하잖아.
네, 연행 이렇게 연행, 연행할게요.
들어, 들어, 들어. 하나, 둘, 셋.
네.
두 다리 들려, 다리.
네.
<laughs>
일단 우리가 신선 과일을 마케팅하라고 지시가 내려왔는데 네.
네네.
사실 나 때는 그 넓은 텃밭에다가 그냥 일단 냅다 뿌려. 토마토, 뭐, 고추.
어느 시대에서 오신 거예요? <laughs>
그런 시대가 있어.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딱 이제 열매가 딱 맺히면 이제 옷에 슥슥 닦아가지고 이제 먹는 게 이게 신선 과일이다.
그러시군요.
벌레도 같이 있고.
그럼 단백질이랑 같이 섭취를 하면서 이제 신선 과일을 홍보하고 이랬었는데 이 이제 이 신선 과일을 어떻게 우리가 마케팅을 하면 좋을까?
요새는 이제 뭐 이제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발달이 돼서 플레이팅도 예쁘게 한 상태에서 그거 찍기 바빠요, 요새는.
사실 넛과장이 내가 어젯밤에도 내 비공개 계정으로 봤단 말이지.
네. 아, 그 비공개 계정 아이디 철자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피드를 다 봤단 말이지.
찾아내고 싶다.
그걸 내가 알려주면 비공개 계정일 이유가 있나?
철자 진짜 딱 하나만. 한국에서 이제 재배하는 과일도 맛있는데 또 해외에서 오는 <laughs>
귀걸이 try. 어떠세요?
저는 어떠세요? <laughs>
귀걸이 try.
난 좀 너무 작은가? 난 좀 너무 작은가?
네, 그거 할 줄 알았다.
난 너무 작은가?
아, 대단하시네요. 텐션 좋으시네요.
아니, 이 잎사, 잎사귀로 가려야 돼요.
감사하네.
이렇게 가려야 되나? 이렇게.
그럼, 그럼, 그럼!
이렇게 가려야 되나? 이렇게.
그럼, 그럼, 그럼!
텐션 좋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텐션 좋다.
묘기가 절로 나오는 퍼포먼스. 좋은 자세야, 좋은 자세야.
뭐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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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눌러봐. 내가 돌.
우와, 이거 돌리는 건가?
이게 돌리는 손잡이가 있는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아, 유레카, 유레카!
아! 우와!
와!
이렇게 변할 수가?
와! 나같이 이렇게 손에 힘없고 연약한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이 기기가 찰떡이다.
네네.
너무 찰떡.
너무 좋은데요?
너무 찰떡이다.
팀장님도 한번 이 손길 한번 느껴보시겠어요?
이 그립감 한번 느껴보시.
좀 재밌어요, 은근히.
좀 낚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응? 음, 재밌잖아.
대박이죠.
너무 잘 갈려. 이거 너무 재밌잖아.
일할 맛 나시죠? 일할 맛?
너무 일할 맛 난다.
네, 어허.
어머머머머머머머. 나 어때? 나 어때? 멋있어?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진짜 맛있겠다.
리, 아, 리얼로.
아니, 그 이렇게나 많이 넣으면 이건 언제 넣나?
아니, 근데 이렇게 백 퍼센트 즐겨야, 예.
아, 즐겨야, 즐겨야지.
뭐 탄산 맛으로 먹는 건 아니겠, 아니잖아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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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라데이션 보십시오.
어머.
저희 팀장님 먼저.
또 멋들어지게 또.
네.
이게 또 말아줘야
우와, 색깔 너무 예쁜데요, 근데?
내가 한번 마셔보겠네.
네네, 한번 시음해 보시죠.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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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자몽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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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직까지 어깨 춤을 출 거야.
어우, 지린다.
괜찮습니까?
아,
지려.
어, 젖으셨어요?
리얼.
어, 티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젖방이에요, 젖방.
미안하네. 요즘은 조절이 안 되네. 어.
잘 찍고 계시죠?
네.
그럼 나도 한번 같이 찍어주겠나?
네. 사사. 사진 한번 가겠습니다, 팀장님.
인스타 감성으로?
네. 네, 인스타 계정 한번.
인스타 감성 요즘 엠지 세대들은 어떻게 포즈를 하나?
어, 뭐, 요 정도?
이거 위에서 이렇게 찍으면 나의 가슴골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 십구 세 계정이 아니라서.
아, 죄송한데 아무것도. <laughs>
죄송한데.
죄송해요. 그 무엇도.
아니, 자세히 보면 또 있다, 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쁘게 찍어드릴게요.
인자한 미소로. 어디서 젊은이 같나?
좀
이렇게 얼굴 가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아, 저...
저희 인스타 사진 이걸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건 어때? 그 빵에다가 치즈 다 올린 다음에 얘네 색깔별로 나열하는 게 이쁘더라고.
그러면
요즘 사람이다. 난 냅다 그냥 썰어서 올리려 그랬는데 또 색깔을.
한번 구워, 구워주세요, 옆에 있-
야, 야 모델이 너 몇 년 차야?
팀장님, 두 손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 세워서 넣는 거 맞아요? <laughs> 냅다 세워.
아니 나는 나는 구워준 것만 먹어봐가지고 내가 이렇게 직접 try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렇게 눕혀서 하면
분리수거 하세요? 아, 맞네요.
맞습니다. 눕히는 거 맞습니다.
어.
어.
세우면 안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바겔?
아 자네들 영어 아.
아, 영어가 돼 있구나.
영어로 내가 뽑았다고 생각했는데 영어는
죄송해요. 저 마지막 단어 샤넬로 지금 봤어요.
샤넬?
캔슬이에요, 캔슬.
샤넬!
나 순간 깜짝 놀랐잖아. 샤넬 어디 샤넬? 샤넬?
토스트 끝나면 샤넬 하시면 되고요.
이게 그만큼 명품이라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
제가 손맛이 잔뜩 들어간.
네. 팀장님 먼저.
아,
자네 먼저, 자네 먼저, 자네 먼저, 자네 먼저.
아무래도 그럴 것 같지? <laughs> 그 칼로 주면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laughs> 뭐 거의
야 이거 먹고 입 닫으라 이거지 뭐.
거의 서커스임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와,
음, 어 됐어 됐어 뭔가 된 것 같아.
음!
마침 됐네요.
근데 얘를 어떻게 꺼내지?
그 손을 넣어가지고
내 손을?
아니면 이걸 뒤집어 보는 건 어떨까요?
어 이걸 이렇게 통으로 뒤집어서?
어, 어 좋아요. 와! 이걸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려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더?
야, 저기, 저기.
저 플레이, 플레이트를 다, 어, 그렇지.
근데 원래 여기다가 플레이트를 하는 거 아닌가?
그럼 이거를 다 하고 다시 옮겨서 찍읍시다.
음.
그렇지.
자, 천천히 해봐요.
자, 천천히 해낼 수
저희, 저희 해낼 수 있어요.
네.
있다.
잘라볼까요?
네.
반으로요?
죄송한데 팀장님은 아무것도 안 하세요?
팀장님은 아니,
팀장님은 체리 드시기 바빠요.
안타깝게도 장비가 없어서. 아니면 내가 이거 ip사귀들을 털어줄게.
민트인가?
오!
민트예요?
완전 민트. 허브, 허브, 허브.
칼이 있어.
음!
어때요?
어, 이쁜데? 문어 빨판 같기도 하고.
여기는 뭐 하나?
풀 패키지로 한번 갈까? 풀 패키지로?
이거를
이거 세워볼까요? 어때요?
다 심어버리자, 다 심어버리자.
정원을 만들어 볼까요?
어.
정원인데?
그럼.
좋아요.
세울 수 있는 거 다 세워.
아, 좋다, 좋다.
방향은 이 짝으로.
음.
아, 나무가 화분 갑니다.
환경미화원 수준인데 거기.
이거는 본부장님이 비건이시잖아.
보, 본부장님들한테 드려. 아, 맞아.
아, 그렇네.
나 사실 비건 얘기는 아까 빡쳤었어.
나도, 나도.
무슨 소리야, 비건이라니.
뭔 비건이야. 진짜 고기 먹게 생겼는데.
내 말이.
진짜 웃긴다니까.
자, 됐습니다.
자, 저희 한번 감성을.
한번 사진을
아, 왔어요, 왔어요. 저희 대박, 대박 납니다.
어떻게 생각하나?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더럽게 못 찍으시네.
나 되게 잘 찍은 것 같은데?
그래서 헉, 미쳤다리. 나 이거 봐라.
우와, 대박.
그 팀장님 조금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우와.
아.
아니, 이게 되게 고품격스럽게 보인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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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치?
자네는 역시
저 그럼 뭐 월급 올려주시나요?
오늘 회식이다.
아, 뒤졌다.
<laughs> 자, 오늘 우리 마케팅 회의도 너무 성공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밥 먹을까?
네네.
밥 먹으러 한번 가볼까?
밥, 밥이었던 것 같은데요?
응, 밥 먹으러 가자.
네.
드디어 저희가 밥을 먹는군요.
Oh yeah!
드디어.
가자!
아, 가자!
이번에 나 데리고 가.
여기, 여기.
이번에 나,
연행, 연행해.
연애, 연행해.
나 연행 좀 해줘. 나 연행해줘.
다리 떼봐, 다리 떼봐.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 진짜 너무 재밌었다, 그치?
나 너무 재밌었잖아요, 진짜.
그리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사실.
야, 진짜 찐으로 먹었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 진짜로.
진짜.
어, 첫 번째 촬영하니까 어땠어요?
솔직히 나 평생 하고 싶은데?
나 평생 하고 싶다. 아니, 진짜.
<laughs>
일 년 가능.
나 일 년, 이 년, 십 년.
일 년 딱 가능.
나 결혼 직전까지 가능.
그럼 평생 하겠다는 거네요.
<laughs> 연놈, 연놈.
자, 저희가 저번에 약속한 거 있죠?
난 사실 이 순간만을 위해서 달려왔잖아, 진짜로. 난 사실 이게 본 게임이라고 생각해. 사랑한다. 사랑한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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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타? Touch my body.
어떻게 부르죠?
Touch my body. 네.
자신 없다, 자신 없다. 자신 없다, 자신 없다.
오십 퍼센트 정답.
왜 오십 퍼센트지? 노래를 못 불렀나?
그러니까.
아!
그라라라라 효진! 시스타 Shake It!
아!
아, 맞다, 맞다.
네!
정답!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아나.
아나.
애프터스쿨 뱅.
아이씨.
확실해?
느낌표 있게 없게? 느낌표 있게 없게? 느낌표 있게 없게?
느낌표. No. 없어요.
느낌 없이?
느낌표. 네.
잘 생각해봐.
아!
땡!
효진! 애프터스쿨 느낌, 뱅! 느낌표 있지? 말이야.
뭐라고?
뭐라고? 급해 급해! 지금 급해! 뭐라고요?
애프터스쿨 뱅! 느낌표 있어!
또 있어요?
네!
하나 두 개.
하나!
확실히 하나?
음!
정답.
와.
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뺑 두구두구두구.
와.
뭐 어찌하, 뭐 어찌하라고 합니까?
드라마, 드라마에서 오에스티 같은데?
좀 더 길게 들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길게 들려드릴까요?
피넛!
아나.
피넛!
휘성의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휘성의
효진! 아! 나 Shut the mouth 할게요. Shut the mouth 할게요.
아나!
아나.
희성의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땡.
효진! 휘성! 결혼까지 생각했어!
정답!
와! 와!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요!
야, 기필코 얘보다 결혼 먼저 한다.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생각했어. 나나나 같은 곳에서. 네. 아, 저희 셋 화합, 화합이 어지간히 재밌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어.
스컬.
우리 다음 편도 아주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효진초이 그리고 피넛, 모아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인싸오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쥐 결혼까지 생각했어요. 일단 지마켓을 검색을 하고 내리면 해외 직구 내려볼까? 오, 오. 이 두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담았고요. 제 거. 일단 저는 끝났습니다.
끝났나요?
네.
알겠습니다. 집으로 안전하게 배송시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